근데 이런 자녀들 간의 갈등, 그 얼마의 재산으로 인해 부모의 재산으로 인해 자녀들에게 굉장히 이 헤게모니의 싸움이 있어요. 정상적인 삶을 살지 못하게. 그리고 자녀들의 부부의 관계도 다 깨뜨려 버려요. 물질이 우상이 된 것이죠. 하나님을 의지하도록 하셔야 돼요. 하나님을 의지하도록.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만 섬기겠노라 라고 고백했던 여호수아에서 우리의 가정이 주님만을 섬기는 복된 가정으로 복된 부부의 관계를 형성해 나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가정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또 주의 사명을 감당하게.